도로 접한 조건 아주 우수합니다. 코너 상가 신상 아주 좋죠. 이 도로를 주로 많이 이용들을 하세요. 거의 뭐 골목 대장이라고 칭할 수 있을 정도로 대우 아파트 세대 상권 수요 끼고 있고, 야간에 보면 건물 전체 테두리를 둘러서 라인 조명등까지 설치를 해놨어요. 안녕하십니까, 통상가 빌딩 매매 하스타입니다. 요 앞에 보면 대로변이 있어요. 대로변 요렇게 들어오면 여기 아파트 출입구가 보이죠. 요 아파트가 수성 동일 하이빌 레이크시티입니다. 여기가 세대수가 약 1000세대가 넘어요. 정확히 짚으면 1411세대 됩니다. 원래 정문은 요쪽 편에 있어요. 방향으로 치면 동쪽 편에 정문이 있고 또 이쪽 서쪽 편으로 후문이 있는데, 요 앞으로 가면은 이따 조금 추가 보충 설명을 드리겠지만 초등학교가 두 곳이 있어서 보통 여기 계신 분들은 상권도 여기 다 있고 초등학교 통학도 저쪽 길로 하기 때문에 여기서 차량이 들어오고 나가고 많이 하고요. 저기 앞에 사람만 다닐 수 있는 통행로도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보통 주민들이 주 통행하는 통로는 북쪽 편 통행로를 주로 이용을 합니다. 자, 그럼 건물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대로변에 들어와서 15m 도로를 쭉 가면 요 앞에 요 건물이에요. 자, 건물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15m 도로고 요쪽 편으로는 8m 도로입니다. 그리고 건물 후면을 보면 또 4m 도로를 접하고 있어요. 총 3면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도로 접한 조건 아주 우수합니다. 코너 상가 신상 아주 좋죠. 그리고 이 앞에 보면 횡단보도 있잖아요. 이 횡단보도 따라서 딱 보면 북쪽 편 인원 주 통행로입니다. 차량은 저쪽, 사람은 이쪽, 제일 많이 다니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이 길로 쭉 직진하면 삼육초등학교와 수성초등학교 학교 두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 오후 통학 시간에 이 도로를 주로 많이 이용들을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여기 상권 자체가 여기를 바라보고 상권이 갖추어진 곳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멀리서 오더라도 이쪽 편이 상동교가 있는 방향이거든요. 여기는 신천대로하고 앞산 순환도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은 먼 지역구에서 요 상가에 볼일을 보러 오더라도 차량으로 왔다 갔다 하기에 사통팔달 편리한 위치입니다. 그리고 건물 후면에 주차장까지 갖춰져 있는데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15m 도로에서 들어와서 8m, 그리고 뒤에 4m 도로까지 3면도로 접하고 있어요. 건물 후면에 이렇게 주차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기 안쪽부터 하나, 둘, 셋. 하지만 이 중간에도 차를 충분히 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도가 넓게 공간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일렬로 차를 대놔도 차량을 놓고 빼기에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본격적으로 상가 구성부터 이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1층에는 현재 컴포즈 커피 입점이 되어 있고요. 이 컴포즈 커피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정말 흔하게 많이 보죠. 흔하게 많이 본다는 그 뜻은 즉 장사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 브랜드 역시나 어느 정도 상권 분석이 돼야만 입점을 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상권은 준수한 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진짜 바람 엄청 불어요. 왜 이러는지. <laughs> 비 오려고 그러나? 북쪽 편부터 이렇게 코너 딱 돌아서 남쪽 편까지 이렇게 일부 컴포즈 커피 입점이 되어 있고, 그리고 남쪽 편에 또 옆에 상가는 푸케어 네일샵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 편에 제일 좌측 마지막 상가는 갤러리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요, 요 건물 자체에 지금 주차장이 갖춰져 있지만 여기 이면 도로에 노상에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건물 주차 플러스 요 도로가 주차까지 하면 주차 불편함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횡단보도가 있어서 지나가면서 잠깐 멈추는 위치이기 때문에 상가 시인성 코너와 더불어 아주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공용 부분부터 해서 2층, 3층, 4층, 옥상까지 상가 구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들어오면 여기 4채널 CCTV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있으니까 엘리베이터 한번 타볼게요. 막 이야기를 하면서 입으로 막 바람이 들어오니까 바람을 먹어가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오늘 많이 버벅댑니다. 뭐 항상 그렇다고 제가 대본을 짜오는 거 아니거든요. 즉석에서 항상 브리핑을 드립니다. 지금 제가 도착한 층은 2층인데 2층부터 볼 건데 지금 2층 여기는 공실이에요. 2층 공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2층 상가를 딱 들어오면 좌측편에 이렇게 내부에 화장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 소변기, 대변기, 세면대, 그리고 수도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평수가 요 공간의 경우는 119.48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할 시 36평 되겠습니다. 전체 36평인데 지금 금액이 보증금 3천만원에 월차임 170만원, 임차인 구하는 중입니다. 전면적으로는 전부 다 통창, 통유리로 시공을 해놓아서 2층 상가도 시인성이 매우 좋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3층, 4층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티센크루프 8인승 630kg 승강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3층은 현재 헬스장 입점 완료되었어요.
우리가 2층에서 본 구조처럼 내부에 화장실이 있고 지금 헬스 기구가 차츰차츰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공간은 3층 헬스장 입점 완료되어 있습니다. 저번 주말에 이사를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곧 있으면 오픈을 할 거예요. 이제 마지막 층인 4층입니다. 4층은 필라테스 입점이 되어 있고 이곳 역시나 내부 화장실 전부 통으로 사용 중입니다. 이 탑층 옥상을 가기 전 공간에는 이 정도 공간이 조금 있어서 물건을 약간은 적치할 수가 있고요. 옥상은 방수 시공 깔끔하게 완료되어 있습니다. 보통 대개 상가 빌딩 건물들은 추락 방지, 사고 방지를 위해서 옥상을 잠가 놓기도 하는데 오늘 운 좋게도 옥상 방수가 깔끔하게 완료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상가의 전체적인 모습 살펴보았고요. 부동산 상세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233제곱미터 70.5평, 연면적 499제곱미터 151평, 사용승인일 2023년 3월 21일 되겠습니다. 도로 접한 조건은 남쪽 15m, 동쪽 8m, 북쪽 4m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아까 보신 것처럼 건물 후면으로 주차 세대 가능하며 건물 앞쪽으로 도로 주차 편리합니다. 전체 상가는 6칸 구성이면서 1층 상가 셋, 바닥 면적 138.4제곱미터 41.8평, 2층 공실입니다. 119.48제곱미터 36평, 3층 헬스장 입점되어 있습니다. 119.48제곱미터 36평, 4층 필라테스 입점되어 있습니다. 122.06제곱미터 36.9평. 매매금액 최초 38억 원에서 금액 하향되었으므로 31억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금액 31억, 대출 15억, 보증금 1억 4천만원, 실투자금액인 인수금액 14억 6천만원, 이자 공제 전 월수입 955만원, 이자 공제 후 월순수입 330만원 되겠습니다. 월수입에 각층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통상가 빌딩이라는 것이 대로변에 있으면 참 좋아요. 하지만 그만큼 매물도 없고 요즘에는 반대로 대로변에 있다고 해도 상권 크게 없고 주차 불편하면 세가 잘 놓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건물 같은 경우는 15m 도로지만 골목이라 하기는 그렇지만 거의 뭐 골목 대장이라고 칭할 수 있을 정도로 대우 아파트 세대 상권 수요 끼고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도 전부 주택가, 교통 설명드린 것처럼 사통팔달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상가에 대한 임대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2층에 금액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3천에 170만원.
뭐 다른 호실 같은 경우도 유선 문의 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유튜브에 장사하시고 계신 분들께 신뢰가 되는 것 같아서 얼마 얼마 요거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하지만 2층 같은 경우는 공실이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정도 금액이면 정말 많지도 적지도 않게 적당하게 금액 측정을 해놨다고 봅니다. 15m 도로에 코너 접하고 있으면서 야간에 보면 건물 전체 테두리를 둘러서 라인 조명등까지 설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밤에 보면 엄청 환합니다. 밤에 제가 촬영한 사진도 함께 띄워봐 드릴게요. 자, 오늘 보신 통상가 빌딩 매물에 대하여 궁금하신 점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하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